신약성경 141면에서 2면 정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요한서 전체의 개괄하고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면은 요한서 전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셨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을 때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니라. 그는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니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진리와 은혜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에 속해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수없는 설교를 들으셨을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목하게 한 것은 예수님이 누군가? 예수님이 사람의 살과 피가 뼈가 그대로 있는 인간의 몸을 입고 온 사람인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가? 왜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하는가? 그 문제예요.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기 위해서 죄 많은 우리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그 중에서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왜 우리는 그분을 알아야 되는가? 그분이 꿀송이에요. 그분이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을 알면 어떤 일이 있느냐? 에덴 동산에서 우리가 완전히 쫓겨났던 우리가 아버지 품으로 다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영혼 차원에서 육체 차원으로 떨어졌던 우리가 다시 영혼 차원으로 올라가게 된 거예요. 영생을 얻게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의 이름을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저마다에게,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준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어머니 뱃속에 우리는 다시 들어가야 할 이유가 없고 누구의 훈계를 받아야 할 이유가 없이 이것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하나님의 백성에서 내몰렸고 다시는 하나님의 품에 돌아갈 수 없는 이 광야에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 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됐단 말이에요. 이것을 감사하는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예수의 이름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되는 은혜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을 영접한 꿀을 먹은 거예요. 다른 쓴 것은 우리 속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쓰디쓴 쓸개가 우리 속에 들어올 수가 없고, 죽음이라는 쓰디쓴 쑥과 같은 이러한 아주 독한 것이 우리 속에 들어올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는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을 구세주로 영접했기 때문에 우리 속에는 예수가 살아있고 예수의 생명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세상은 이를 영접하지 아니했어요. 세상은 그로 지은 바가 되는데 세상을 그분이 창조했는데 세상은 그가 창조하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가 창조했다는 은혜를 입은 거예요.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영생을 얻지 못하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 구세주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어요. 할렐루야. 영생은 하나님과 그 보내시는 일을 아는 것이 영생이에요. 그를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알므로 우리는 영생하게 됐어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우리 집사님 한 분이 좋은 집을 사가지고 가셨는데 그 집을 잘 꾸며놓고 뒷동산에 운동을 하고 하는데 운동기구가 이 옆구리를 다쳐가지고 편찮으신 모양이에요. 그런데 지금 주사를 맞고 계신데 아주 회복이 잘 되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감기가 들어서 열이 나서 약을 먹고 정상으로 회복되기만 해도 그렇게 기쁘고 좋은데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딸로 자격이 회복됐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모든 것은 사람으로부터 상속을 받는 게 아니고 사람으로부터 상속을 받는 것 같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이 된다. 여기 17절에 보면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살아나가는 규범에 관한 기본은 모세를 통해서 다 줬지 않느냐. 이것이 꿀송이란다. 할렐루야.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러니까 모든 것은 은혜로 온 거야. 그 율법도 그것이 은혜로 그냥 온 거야. 그 은혜로 믿으면 이루어지는 거야. 할렐루야. 여기에 보면은 은혜와 진리라고 말씀하시는데 진리의 반대는 거짓이 아니고 진리의 반대는 죄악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아니하면 죄악인 거예요. 예수를 떠나면 죄악이에요. 유럽 얘기를 하나 해볼까요? 원래 영국을 제외한 독일이라는 나라들이 탈원전하고 신에너지라는 정책에 보기 좋은 그림의 떡은 그렸지만은 그 대안을 찾는 것은 완전히 잘못 찾는 거예요. 예수가 없는 곳과 거래를 할 때는 언제든지 단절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러시아에 가스관을 잠궈버리면 독일도 영국도 유럽 전체가, EU 전체가 냉방에서 살도록 돼 있어요. 세상은 아주 지혜롭습니다. 뱀은 지혜로워요. 수십 년 앞을 내다보고 에너지라는 무기를 만든 거예요. 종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는 계획이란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계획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예수가 없는 그것은 인간을 파멸로 모는 것을 철저하게 계획하는 거예요. 우는 사자처럼 덤벼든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피하는 은혜를 입으신다는 것은 다른 거 아니고 예수가 나의 구세주라는 걸 믿으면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가 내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보고 뭐라고요? 뱀보다 뱀처럼 지혜놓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그랬는데 성령의 역사에, 성령이 비둘기처럼 오는 성령의 역사에 의하면 너희는 뱀보다 더 지혜로울 것이다. 그 얘기. 할렐루야. 만약의 경우에 우리가 대체 에너지를 한다고 해서 에너지에 자립을 하지 아니하고 저 러시아의 석유관을 북한으로 연결해 가지고 몇 퍼센트라도 우리가 가졌다고 합시다. 이 위기를 어떻게 넘기겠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것은 철저하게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것은 달콤한 꿀이 아닙니다. 예수의 가치가 없는 것은 달콤한 꿀이 아니에요. 완전히 죽음으로 들어가는 죄악이란 말이에요. 여기에서 철저한 경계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로고스는 다른 것이 아니고 헬라어의 로고스는 바로 예수님 말씀이시고 말씀이 곧 예수님이십니다. 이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 말씀이 곧 육신이고 이 육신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이분이 곧 그리스도예요. 이분이 창조주란 말이에요. 이분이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분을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것은 그냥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우리는 내 말을 갖게 돼요. 감동과 감화가 우리에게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우리 행동이 촉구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예수님의 인격 속에서 이 피하되고 살이 돼서 우리의 몸을 입고 오신 거예요. 이분이. 그래서 이분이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분이 주는 말씀이 우리 입에서 뱉어나오면은 새로운 역사가 이루어져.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삶 전체가 바뀝니다. 내가 누구냐 하고 물었을 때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믿었을 때, 내가 다시 말씀, 내가 예수님이 구세준 것을 믿습니다 해버리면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엄청난 일이 생기는 거예요.
이 한마디 예라만 들어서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구세주로 믿습니다. 이 하나의 고백에 내 삶과 죽음이 완전히 갈라지는 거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단 말이에요. 주가 내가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 그 법을 준행을 하면 나가도 복받고 들어와도 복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는 이 말씀을 내가 믿고 그렇게 행하고 입으로 고백해 보면 그 같은 역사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런 완전한 꿀송이의 이 역사는 주님이라는 이 은혜에서 선물로 내려온 것이지 내가 꿀통을 막대기로 흔들어서 뺄 수는 전혀 없어요. 할렐루야. 그냥 흐르는 은혜의 꿀을 먹는 것입니다. 이 성경 66권은 전체가 다 은혜의 꿀이에요. 할렐루야. 거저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그 말씀이 계셨으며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어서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더라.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의해서 지은 바 되었단 말이에요. 이분이 모든 것을 창조를 실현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실현하시고 우리의 심판을 실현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수없이 이걸 강조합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헬라어로는 이 포스라는 이 빛은 그때 당시로는 이 태양빛을 속했어요. 그러니까 태양빛이 이 발광체로 생각한 겁니다. 반사체가 달이나 별이나 햇불 이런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때 사람들은 그래도 발광체가 하나님의 빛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발광체가 아니라 완전한 발광체가 있도록 모든 것을 무에서 유로 창조하시는 이 메시지가 빛입니다. 할렐루야. 이 메시지가 내 속에 들어왔다. 달콤한 꿀이 내 속에 들어왔다는 것은 역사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성경을 읽는다 하는 것은 무슨 지식을 섭렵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읽으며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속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빛의 역사가 하시는 삶이 완전히 달라지는 변화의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 게을리하지 않는 은혜를 힘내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요한복음 1장에서 말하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니라. 예수님이 곧 말씀이시고 하나님의 누구의 말씀을 대변하는 것이 아니에요. 대변하는 예수님의 말씀 이 자체가 메시지이고 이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가 내 속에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오늘도 좀 설교를 조용하게 해볼까 했는데 그렇게 안 되네요. 우리의 육신이 너무 굳어 있어 가지고요. 이분의 말씀, 이 말씀이 예수님의 자체라고 하는데 믿어지질 않으시죠? 빛에 있으라 하니까 빛이 탁 생기는 거예요. 이 땅은 공허하고 모든 것이 뒤엉켜 있고 아무것도 없을 때 빛이 있으라 하면 딱 어둠과 빛이 탁 갈라지는 겁니다. 예수가 들어오면 내 속에 질서가 딱 서는 거예요. 예수가 들어온 내 언어는 균형이 딱 잡힙니다. 예수가 들어오는 내 삶의 찬양을 하면 이 언어가 하나의 마음이 하나의 입자로 형성되어 있는데 이것이 죄의 치료다가 죄의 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새롭게 회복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건 제가 한 것이 아니고 미국의 교수들이 연구해서 내놓은 거예요. 말도 마음도 입자다. 할렐루야. 그것이 엉클어지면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머리가 아프고 복잡해지는 거죠. 근육이 굳고. 예수의 생명이 내 속에 들어오면 거기에 은혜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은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한 건 세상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하나님 말씀이 우리 가정에 들어와서 사랑의 보금자리가 되었구나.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가 이렇게 자비롭게 되었구나. 애비로서 권위만 행사하고 내가 경상도 사람인데 경상도 말을 어찌 보리노? 내가 경상도고 원적인데 어찌 내 딸이 서울에서 태어났다고 해가지고 할 수 있나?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 딸이 하나님의 딸이므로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저 만주, 고토해보고 물론이고 세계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을 먹이고 입히는데 일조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사람을 가두지 마세요. 우리 딸 이름이 이 흑토변에다가 한이라고 날이라고 날이라는 담원자인데 이놈을 그냥 상형문자 형식으로 그냥 해석을 하면은 아주 국어사전적으로 얘기하면 아주 낮은 담이에요. 담 쌓고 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정확히 한번 딱 보면 흑토는 지구고 나리는 태양이고 한일은 이 궤도란 말이에요. 지구의 자전과 공전의 하나님의 대코스모스가 이루어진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지혜 속에 들어있다는 뜻이거든요. 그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그 동생은 그냥 옥편에 써진 문자적으로 해서 아이고 언니 이름이 말이야 뭐 담에 같이 갖고 그 되겠어? 세상은 똑같은 글자 하나를 놓고도 그렇게 보는 거예요. 국어사전에서 우리가 신학이라고 쓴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절대 유일신으로 쓴 이 신자를 그 사람들은 귀신 신자로 쓰고 있는 거예요. 사전에 들어있는 것이 진리가 아닙니다. 성서 외의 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성서에서 모든 진리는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증언하였으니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이 진리를 믿는 빛이 들어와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메시지가 내 속에 들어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래서 이것이 정말로 은혜로 내려온 꿀송이다. 달기도 하지만 그 꿀송이에서 인간이 노력을 한 것이 아니고 큰 나무에 매달린 꿀, 그 송이에서 꿀이 그냥 떨어지는 은혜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꿀이 한 번만 떨어진 게 아니고 계속 떨어진 거. 은혜 위에 또 은혜가 떨어지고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해지고 은혜에 은혜가 더해지고 은혜에 은혜가, 그러니까 은혜 위에 은혜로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만이 진리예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흐르는 이 꿀만이 진리입니다. 할렐루야. 이 꿀의 역사가 나에게서 이루어지고 내 이웃에게서 이 사회에 이루어진 것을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실현한 일로 보고 계신 거예요. 이 일을 실현하는 사람은 홀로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먹을 것, 입을 것을 절대 책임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피해가면 아무리 수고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하나님이 안 준대 뭐가 되겠어요? 그런데 도둑놈도 잘 되는데 아니요, 그건 죄를 쌓고 있는 거예요. 그놈은 곧 경화 가서 죽게 돼요. 그 사람들은 모든 육체가 경화가 되어 있어요. 미국의 그 범죄와 전쟁을 할 적에 가서 두목을 잡아놓고 마약 두목을 잡아놓고 봤더니 성질에 죽어가지고 그냥 죽어버리더라는 거 아니에요. 굳어버린 거예요, 몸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으면 모든 것이 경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모든 것이 유연해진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마쳐가겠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음받아서 세상이 그로 알지 못했고 우리는 그가 구세주란 걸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거 얼마나 꿀송이에요. 자기 땅에 오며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영접한 사람이에요. 구세주로. 할렐루야. 이 꿀통을 봐버린 사람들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의 자격, 다시 말씀드리면 하늘의 유업의 상속자들이에요. 그래서 나가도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는 것이 사람한테 뭘 얻어온 정도가 아니라 사람이 손댈 수 없는 그런 복을 나가도 들어가도 도시에서도 들에서도 다 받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을 먹으려고 원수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나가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나라와 모든 민족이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나. 이제 우리 어머니 뱃속에서 피로 살로 낳던 것은 한 번 나온 것으로 족한 거예요. 이제 우리가 예수가 구세주라고 믿음으로 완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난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안에 가득 찬 것이 예수가 들어있는 것이고 이게 꿀송이의 은혜로 그냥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나는 지금까지 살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백색 어린아이 같은 은혜를 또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청년과 같다는 은혜를 주신 거예요. 맨날 교수들 세계 어디 가면 나한테 그래요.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이 얘기하면 무슨 운동하십니까? 그러고 묻는 거예요. 알아보세요. 교회 나오세요. 그 얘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믿는 대로 될지어다. 백색 어린아이 같다고 하는 은혜를 입으면 백색 어린아이 같은 꿀송이가 흐르는 거예요. 이 꿀을 맛봐버리면 어떤 쓸개와 같은 쓴 것도 올 수가 없고 어떤 쑥물과 같은 그런 독한 것도 올 수가 없어요. 다시 아내 그 요리 얘기해서 얘기는 안 됐습니다. 요새 마누라가 옛날에는 찌개를 해주면 먹을 수가 없어요. 이게 지난 양식을 맛보버리면은요, 그 양에 벌써 차이가 나는 거예요. 똑같은 야채로 요리를 하는데 이게 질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하물며 배추 하나 가지고 요리를 하는데 이렇게 질이 달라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요리하는데 어떻게 달라지지 않겠냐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이제 사탄이 나 자신을 콘크리트 믹서기에다 놓고 내 운명을 마구 돌리는 이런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창조주의 역사가 일어난 자유인이 됐어요. 할렐루야! 세상에 거침이 없는 거죠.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이놈의 책에 1000페이지가 어떻게 머릿속에 들어가겠는가를 생각하면 한 개도 안 들어갑니다.
읽으면 되는 거야. 하나님이 들어가도록 만들어놨어. 큰 picture memory네. 우리 아버지 얼굴 한번 딱 보면은 남대문 시장에 가도 우리 아버지 얼굴 볼 수 있잖아. 150페이지 내가 통째로 보면 통째로 들어오네. 할렐루야. 스크린에 사진이 넘어가도록 책이 보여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이 스크린에 이 그림이 넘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세계가 넘어갑니다. 사탄은 어렵고 힘들게 해요. 암기해라, 뭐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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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데 하나님은 그냥 기억되게 하세요. 할렐루야. 교수님 계시지만 지금도 살아남은 것은 즐겁게 대학 시절에 관심 많이 가졌던 그 논쟁이 많은 법리, 그놈이 아마 가장 인상 깊게 남아있을 거예요. 시험 공부가 다른 거 없어요. 무엇이 논쟁거리냐예요. 이 땅에 가장 논쟁거리는 예수냐 아니냐로 결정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래서 요한이 이걸 증언하러 왔는데 은혜의 은혜로다. 그분이 은혜지 나는 아니요. 그런 나중에 그래요. 그는 흥해야겠고 나는 쇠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예수님 제자들이 세례를 많이 주니까 사람들이 그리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저분이 우리 사람들 다 뺏어간다고 시기와 질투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는 흥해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라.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 가운데 오셨어요. 세상의 중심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 가지고는 그분하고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가 중심에 왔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봐 버리면 메시지가 우리에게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영혼 속에 예수가 중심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 예수가 중심을 이루고 우리 기업에 예수가 중심을 이루고 이 사회에 예수가 중심을 이루고 이 나라의 가치가 예수가 중심을 이룬다면 올겨울에 다른 나라가 가스관을 잠그면 그야말로 동토가 되는 이런 거에서 해방되듯이 모든 문제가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길에 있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러시아가 가스관을 잠그면 가스관 이상의 반대 걸 잠글 수 있는 힘이 있어야죠.
그렇지 않으면 에너지 자립을 했든지. 문제 앞에 서서 바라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바로 궁 앞에 바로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어찌한가를 보라고 했어요. 할렐루야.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는 삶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의 꿀송이가 이 메시지가 빛입니다. 이 빛이 내 속에 들어왔습니다. 어둠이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세상이 볼 때 참으로 감당 못할 담대함을 허락하심이 감사하오니 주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